안녕하십니까. 스바 이천일 기도 이천일 법문, 부처님은 무엇을 깨닫고 어떻게 전했는가? 오십 권 잡아함 천삼백육십이 경 천십오 회차 석일봉입니다. 지난 시간에 유연경에서 부처님께서 기원정사에 계실 때 음, 비구들에게 부처님께서 출가하시기 전에 정반왕과 함께 살 때 이야기를 해주었죠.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살펴보는데요. 여상타가 추맥 황맥반요 두갱강체 위제 일식이라. 항상 다른 집에서는 밀기울이나 보리밥, 콩국, 새양채를 제일의 음식으로 삼았지만 여시아부 열두 단가 최하사인 갱량호찬 위제 일식이라. 우리 아버지 정반왕께서는 가장 낮은 하인도 쌀밥과 반찬을 제일의 음식으로 삼았느니라. 굉장히 잘 먹였다는 거죠. 부차 야규야전금수 최미금수 제체 체제라화 타겁 빈도라 해미하미리니 사시라미. 자, 다음으로 돌이나 밭짐승으로 들, 들이나 밭짐승으로도 가장 아름다운 짐승들이 있었는데 티티라, 카핀잘라, 해, 미하리, 니사시, 라미와 같은 것으로 어, 거기에서 얘기하는 들짐승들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여시야 전금수, 최미금수, 상위하설, 여시지식이라. 자, 이와 같은 들짐승의 가장 아름다운 무리들은 항상 나를 위한 요리로 만들어졌느니라. 그러니까 그런 들짐승, 산짐승을 키웠는데 나를 위한 요리로 만들었다는 이야기죠. 아억석시 부열 두 단가 어하사월 승정전상이라. 내가 옛날 아버지 정반왕 집을 생각하면 여름 사 개월 동안은 정전 위에 올라가 있었는데 무유남자 유유역이 이자오락이라.
초불 내한이라 라고 했어요. 남자는 없고 오직 기녀들만 있어서 스스로 즐기느라 본래 집으로 내려오지 않았느니라. 여름 사 개월 비가 올 때는 위에 궁전에 있었는데 거기에서 이제 기녀들이 위주로 있어서 내가 내려오지도 않고 거기서 놀았느니라. 이 바로 싯다르타 태자 부처님께서 가장 향락을 즐겼던 그 시기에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아욕칠지 원관지시 삼십 명기 간산 상승이요 로부전후 시종도인이라. 내가 동산 구경을 나가고자 할 때는 삼십 명의 가장 훌륭한 기병을 뽑아서 의장이 앞뒤에서 시종을 하고 인도하게 하였나니 황북이여 아유시 여희족이라 차최 유연이라. 그랬어요. 그 나머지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그만큼 호화찬란하게 살았다는 이야기죠. 난 이렇게 뜻대로 만족한 생활을 하였나니 이것이 가장 유연한 것이었느니라. 가장 편안했었고 즐거웠었다. 우리 세상에서 얘기할 때 가장 행복한 삶을 이런 것으로 빗대지 않아요. 근데 부처님께서 너무 호화롭게 살았기 때문에 거기에 쉽게 음, 실증을 느낄 수가 있었다. 그래서 출가하게 된 어떤 계기가 되지 않았느냐라고도 추측을 하지요. 자, 부처님이 출가하기 전에 태자 시절에 맛본 그런 풍요 또 쾌락적 삶에 대해서 기술한 부분이에요. 경전을 통해서 살펴보면은요. 비구들이여, 나는 건강했고 아름다웠다. 내 집에는 아름다운 연못이 있었는데 푸른 연꽃과 붉은 연꽃 그리고 흰 연꽃이 피는 연못이 있었다. 이것은 모두 다 나를 위한 것이었다. 나는 가사의 전단향이 아니면 쓰지를 않았고 가시포의 다방을 머리에 감고 속옷도 겉옷도 모두 가시포를 썼다. 머리에는 늘 한냉 티끌바람, 그 바람에 나부끼는 풀과 이슬을 막기 위해서 흰 천개가 꽂혀 있었다. 나의 집에서는 세 개의 궁전이 있었는데 그것은 여름에 지내는 하시전, 또 겨울에 지내는 동시전, 그리고 장마철에 머무는 우시전이었는데 비가 오는 넉 달 동안은 우시전에서 항시 무희들에게 둘러싸여서 노래와 춤을 즐겼다. 다른 곳에서는 노비들을 겨밥에 신죽을 섞어주는 것이 보통이었지만 우리 집에서는 쌀밥과 고기를 주었다. 그러나 이러한 번영과 아름다움과 건강 속에서 모든 것을 잊어버리고 살 수는 있었지만 다른 사람들의 늙고 병들고 죽는 것을 보고 그것을 조소하고 싫어하는 까닭에 그 영광스러운 청춘과 아름다운 건강, 자랑스러운 사랑을 모두 버릴 수가 있었다라고 했어요. 스바 이천일 기도 이천일 법문, 부처님 무엇을 깨닫고 어떻게 전했는가? 오십 권 잡아함 천삼백육십이 경 천십오 회차 석일봉이었습니다.
행복으로 가는 징검다리에 석일봉 스님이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SIB 불교교육대학에서는 더 듣다, 생활 속의 천수경, 달마대사 성관법, 현대생활 불교 법요지, 불교학개론, 성철스님 백일 법문 등을 비롯한 바른 불법, 바른 진리, 석일봉 스님의 SIB 불교교육대학.